아멘. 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유년부의 전도사, 교육 전도사로 이렇게 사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유년부 아이들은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이 대상인 아이들이었는데 어린아이들이어서 신앙도 참 순수했습니다. 어느 날 유년부 어린아이가 화가 잔뜩 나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전도사님, 저 이제 하나님을 안 믿겠어요. 이렇게 왜 안 믿겠느냐 그랬더니 일주일 동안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위해서 이렇게 장난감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다고 이렇게 하면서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에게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시긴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진 않는다. 부모님께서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건 주시지만 다 해주시지는 않는다. 지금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지만 나중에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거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했던 아이는 유년부 계속 잘 다니고 교회 집사님도 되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의 응답이 없어서 하나님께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는 분으로 생각했는데 기도의 응답이 없을 경우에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한 것을 그대로 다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다 채워주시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그대로 들어주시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그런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 고난의 십자가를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지만 모든 기도를 마치신 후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간절히 기도해야겠지만 그 기도의 결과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뜻에 맡겨드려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을 일치시키는 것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모든 것, 내가 뜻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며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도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를 맡겨드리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의 뜻에 굴복시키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다듬어지는 과정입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뜻에 하나님을 굴복시키는 어떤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우리의 모습을 조금씩 다듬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기도가 다르다면은 나의 이리저리 다른 그 모습들을 다듬어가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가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지 않으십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것을 다 들어주신다면 이 사회는 너무 혼란스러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강남의 어떤 교회는 국회의원 되려는 분들, 장관 되려는 분들이 다니는 교회로 유명합니다. 그 교회에서 대통령도 나왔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국회의원 하고 싶어 기도하는 분, 장관 되고 싶어서 기도하는 분, 대통령 되고 기도하고 싶어 기도하는 분들, 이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면은 우리 사회는 매우 혼란스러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이 10명, 20명 더 나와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모두 다 들어주시지 않는 것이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시고 있습니까? 나의 뜻과 생각, 나의 계획과 나의 시간에 하나님을 맞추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르고 참된 기도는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의 삶을 맞추고 하나님의 계획에 나의 계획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 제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십시오가 아니라 주님, 모든 것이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마음과 삶을 일치시키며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는 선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아멘. 야고보서도는 기도에 대해서 권하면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을 위해서 잘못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이루기 위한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는 거룩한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대교를 믿는 이스라엘, 이슬람교를 믿는 이란, 결국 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유대교와 이슬람교 모두 구약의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두 나라 국민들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며 서로 자신들의 나라가 전쟁에서 이기기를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나라의 국민의 기도를 들어주셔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악한 의도로 드리는 기도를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전쟁은 그 자체로 악한 것입니다. 어떤 이유, 어떤 명분으로도 전쟁을 합리화할 수는 없습니다. 악한 전쟁을 일으켜 놓고 전쟁에서 이기게 해달라 하고 기도하는 것은 악한 목적의 기도입니다. 믿음의 사람의 기도의 제목은 이와는 달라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아니라 전쟁이 빨리 끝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전쟁을 시작한 욕심과 교만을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전쟁이 승리해서 어떤 이익을 거둘까를 계산하기보다는 전쟁으로 인해 희생당하는 무고한 생명을 안타까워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누구에게 유익이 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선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나의 유익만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 마음이 무너져 기도하지 못하는 어떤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앞세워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기도의 중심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이 먼저 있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의 문제 해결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시되 먼저 선한 목적을 앞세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기도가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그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이루는 거룩한 통로가 되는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셋째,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와 떼를 쓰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보지 않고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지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사야 63장 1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열성과 능하신 행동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모두 그쳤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와 사랑을 이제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이사야 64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아름다운 성전이 불타고 황폐해졌는데 하나님 어찌 이렇게 가만히 계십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이스라엘의 이 성전이 왜 불타고 황폐해졌는지, 누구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이스라엘의 성전이 황폐해졌는지를 원인을 찾으려 하지 않고 왜 하나님 이렇게 이러한 상황을 내버려 두시고 가만히 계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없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한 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매튜 헨리는 이 구절을 이와 같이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부르면서 생활로는 우상을 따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기도를 외면하신 것이다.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찾았지만 삶으로는, 생활로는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았지만 그들의 삶은 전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기도와 삶이 구별되었고 기도 따로 삶이 따로였습니다. 기도한 대로 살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65장 1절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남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말씀하시며 나를 찾아라 하셨지만 종일 손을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았지만 하나님께 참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기도하면서 오히려 이와 같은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65장 4절에서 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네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하면서도 삶의 모습은 우상을 쫓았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입으로만 기도했고 삶으로는 우상을 찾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는 기도한 후에 기도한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간절히 기도하시고 기도한 것처럼 살아가셔서 우리의 기도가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왜 기도하면서 낙심합니까? 왜 슬퍼합니까? 이런 복음성가 찬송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또 찬송하며 낙심하고 실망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만날 준비를 다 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사야 65장 1절 2절 말씀을 표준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백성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내 백성은 아직도 내게 요청하지 않았다. 누구든지 나를 찾으면 언제든지 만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았다. 내 이름을 부르지도 않던 나라에게 나는 보아라, 나 여기 있다. 보아라, 나 여기 있다 하고 말하였다. 제멋대로 가며 악한 길로 가는 반역하는 저 백성을 맞이하려고 내가 종일 팔을 벌리고 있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왜 능력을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에 응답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나에게 기도하지 않았다. 내가 팔을 벌려서 너희를 맞이할 준비를 하였지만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았다. 보아라, 나 여기 있다. 보아라, 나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했지만 하나님께 나와서 참된 기도를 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무너지고 황폐한 삶을 살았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나 여기 있다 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보아라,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시고 우리를 만날 준비를 하시며 보아라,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을 맞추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맞출 수 있기 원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의 마음과 삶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삶과 나의 마음을 일치시키고 하나님께 맞추어서 기도할 수 있는 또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또한 기도할 때 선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어떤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통로가 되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으면 기도한 대로 살아가기로 합니다. 기도하고 낙심하고 기도하고 실망하지 않기 원합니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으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의심하지 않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기도한 대로 살아가셔서 기도가 삶이 되고 삶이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그런 시간입니다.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나 여기 있노라, 나 여기 있노라 말씀하십니다. 어서 나에게 와서 기도하고 나를 찾거라. 내가 너희를 만나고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맞추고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맞추시며 내가 여기 있노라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한 그 모습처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